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곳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다 같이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사무엘상 4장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라는 이 말씀과 그 뒤에 나오는 언약궤를 뺏기는 이스라엘의 큰 수치와 전쟁의 이야기가 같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과 그리고 주님이 두신 한 선지자의 입술에 주님의 말씀이 머물고 있는 그것이 이렇게 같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이제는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함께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을 듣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의 영향 아래 있고 통치 아래 있었던 이스라엘이지만 그 이스라엘이 블레셋이 와서 직접 통치를 했던 건 아니고 조공을 바치고 이제 신종 관계에서 그 밑에 있었을 뿐이지 모든 통치나 이런 것은 자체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 전쟁이 성서에 기록된 것 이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학자들이나 역사에서는 훨씬 더 크고 치욕적인 패배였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과의 전쟁의 패배로 블레셋의 군대가 직접 이스라엘에 주둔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런 일이 열리는 아주 완전한 패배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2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고 또 하나님이 전쟁의 신임을 선포하시는데 이스라엘이 아무런 주님의 뜻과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로 전쟁을 하겠다고 나간 겁니다. 시간이 지나자 보니까 블레셋과 싸워 이길 수 있다는, 한번 싸워보자는 그런 자신감이 올라온 거죠. 블레셋은 굉장히 강대한 민족이었습니다.
블레셋도 역사적으로 큰 미스테리인데 지중해 연안에서 시작돼서 그것이 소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끼쳤죠. 애굽 왕조를 무너뜨리기도 했습니다. 강력했던 이 블레셋의 출현이 큰 소아시아 역사에 변화를 주게 되는데 그 블레셋 동안 오랫동안 계속 이스라엘이 그 지배하에 영향하에 있는 거죠. 다윗 왕 때가 이르러서야 블레셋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그 영향 아래 있다가 더 지배가 심화된, 더 노예로 떨어지는 이런 비참한 패배를 당하게 되는 이야기죠. 그들이 패한 다음에 3절에 보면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곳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주님이 능력이 있고 권능의 주님이신데 왜 오늘 우리가 패했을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웠는데 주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이름으로 싸웠으니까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지고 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이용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오기로 한 겁니다. 왜 이스라엘은 실로에는 언약궤를 들고 나올 생각을 했을까? 내전 일어나서 베냐민 지파와 싸울 때 두 번 크게 지고 나서는 실로의 언약궤를 들고 와서 승리한 기억이 있는 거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곧 언약궤라고 생각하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나오면 크게 이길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옵니다. 주님을 자신의 뜻에 따라 자신에 맞게 이용하고자 하는 그런 악한 마음이 있는 거죠. 5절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사기가 충천하고 이제 이겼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소리가 땅을 울렸다. 얼마나 사기가 충천했는지 땅이 울렸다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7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전쟁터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갖고 나왔으니 이제 우리는 어떡하냐 하는 극도의 두려움을 느낀 거죠. 8절에 보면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히브리인들을 지배하면서 히브리인들에게 여호와 신에 대한 얘기를 수없이 들었는데 그 히브리의 언약궤를 들고 나왔으니까 블레셋은 극도의 공포에 사로잡힌 겁니다. 그 극도의 공포가 오히려 블레셋을 더 강하게 만든 거죠. 9절에 보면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우리가 이제까지 노예로 부렸는데 오늘 전쟁으로 이제 히브리 사람의 노예가 되겠느냐? 노예가 되느니 차라리 죽자, 이런 마음으로 결사적으로 블레셋을 싸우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 블레셋의 절실함이 이 이스라엘의 사기를 압도해서 전쟁 끝에 10절에 보면 죽은 자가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고 11절에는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얼마나 크게 패했는지 엎드려지고 뿔뿔이 도망쳐서 심지어는 전쟁의 그 진영의 뒤에 있었던 그 언약궤까지 완전히 뺏기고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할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큰 패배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거의 전멸에 가까운 그런 패배를 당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싸움터에 함께 하시고 계셨죠. 그래서 유례없는 승리를 거둘 줄 알았는데 유례없는 패배를 경험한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늘 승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 사실은 블레셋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는 주님의 역사가 함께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주님의 선한 뜻이 커지는 곳에 항상 대적의 힘도 같이 커지는 거죠. 항상 선의 역사가 커지면 악의 역사도 커지고 악의 역사가 커지면 선의 역사도 커집니다. 그래서 그 두 개가 함께하고 주님이 이것을 허락하고 계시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무엇이 이니셔티브를 주느냐 하는 겁니다. 무엇이 주도를 하느냐, 무엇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그 중심에 서 있느냐 하는 것인데 이스라엘은 그 중심에 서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설프게 어설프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나왔다가 언약궤도 뺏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스스로는 패망하는 그런 비참한 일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재 가운데 그 뜻 가운데 그의 자녀를 지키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의 반석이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함께 하시며 주님은 말씀으로 사무엘과 함께하고 있었다는 거죠. 사무엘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면, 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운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됐을 겁니다. 이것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뜻을 보여주는 거죠. 작고 연약하고 부족한 곳에 있는 것 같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생명의 샘이 열렸느냐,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고 있느냐, 그것이 이 모든 역사와 섭리 운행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모든 세상의 문제를 풀어가는 그것이 예배의 자리고 그것이 사실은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오히려 욕보이며 더럽히는 그런 일이 되고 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늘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했으니까, 주의 이름으로 선포했으니까 당연히 잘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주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은, 성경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죠. 우리가 지니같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능력의 종이 돼서 주님을 우리가 부리려고 드는 그런 것에 휘둘리지 않는 자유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떠한 조건에도 그것으로 주님을 멍에로 묶을 수 없는 그 위에 계신 자유로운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의 긍휼이고 은혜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은혜와 긍휼을 떠나지 않는 우리의 삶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우리 나눌 것은 오늘 새벽 1시에 저희 아버지가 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며칠 더 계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어제 밤에 새벽, 오늘 새벽이죠. 새벽에 떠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참 세례를 받고 주님을 영접하고 이렇게 천국으로 갈 수 있었다는데 참 감사하고, 마지막에 자주 하셨던 말씀이 왜 교회를 모르고 살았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 그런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더 일찍 교회에 나갔으면, 더 일찍 주님을 영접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삶의 아쉬움을 항상 토로하셨습니다. 또 그걸 기억하면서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새벽에 기도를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들고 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또 우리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이 새벽의 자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능력의 주님이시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라 나섰고 주님의 이적과 주님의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주의 뜻 가운데 주님의 자유하심으로 이루는 주님의 일임을 또한 저희가 인정하고 주님의 뜻이 우리의 위에 있으며 그것이 가장 본질이고 우리 삶의 실제인 것을 또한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크고 화려하고 멋진 곳에 눈길을 빼앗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언약궤와 눈에 보이는 제사장들과 자신들의 군대와 힘에 마음이 빼앗겨 있을 때 주님은 사무엘의 그 증거하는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낮아지는 마음을 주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시고 작은 곳에 임재하는, 연약한 곳에 함께하고 있는 작은 어린아이의 그 입술에 머무시는 주님의 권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약한 마음을 주시며 또 주님을 뜻에 따라 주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책임을 깨달아 아는 그런 주님의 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지혜를 얻으며 그 말씀을 얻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새벽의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여기 있사오니, 주님이 이 말씀으로 이곳에 머물고 있사오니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